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환경 얘기를 하고 작은 실천을 하려고 골목으로 나왔습니다. 이 동네에 얼마나 많은 쓰레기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며 쓰레기를 주워볼게요. 네.
네.
참고로 카메라를 들고 왔는데 <laughs> 배터리를 두고 와가지고
그래서 제 폰으로 찍습니다.
네. 안녕.
여기 쓰레기 있어요.
쓰레기를 어- 여기 봉투에다가 담을 거지?
음.
네. 좋아요.
아, 이 담배꽁초 앞부분을 잡아, 앞부분. 어. 어.
오케이.
여기도 있어요.
어디? 사실 이 블럭 안에도 되게 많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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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난 저기, 저기. 많이 힘드시죠? 라는 종이가 있는데? 아씨, 야, 개미 조심해. 길냥이네?
어디? 어, 얘 되게 예쁘다?
안녕.
너 무섭지? 일로 와, 일로 와.
무서워, 얘 무서워.
얘 사람 좋아해.
그래서 온다.
어머머머머머머머. 일로, 일로, 일로. 얘 좀 무서워, 얘 좀 무서워.
잘 가.
그래서 사람들이 쟤 엄청 만져.
야, 너 줄 거 없어. 나비야, 저리 가.
나비래.
쟤네 왜 나, 나비인 줄 알아?
몰라.
와.
어, 여기 하나 있어.
야, 이거 뭐야. 너무.
아, 얘 담배꽁초가 너무 많은데.
근데 저거 있어야 돼. 새끼 있어야 될 것 같아.
어, 발견! 이번엔 내가. 안녕.
야, 우리 띠라도 두르고 나올 걸 그랬다.
그러게.
어, 환경단체에서 나온 것처럼.
아, 그럴걸. 아.
짜잘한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음.
어.
아.
쓰레기가 생각보다 많네. 가는 길에도 되게 많다.
아니, 우리 지금 몇 걸음 못 걸, 못 걸었는데.
그니까 지금 거의
야, 이, 이거 사길 잘했다.
3보 1줍기인데? 야, 저기 그냥 둬도 될 것 같아. 지금 벌써
벌써 요만큼 샀어요.
목에 물렸어?
이제 아직
응. 아니, 얼마나 좋았다고.
저희 한강 가서 원래 본격 시작인데 지금 여기서도 너무 많아요.
심지어 다 줍지도 못한 거라는 거지, 이게.
얘는 여기 그냥 올려놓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저 꽂아 있는 거 대박.
에이, 여러분 열정.
그래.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거의 마냥 거의 뭐 커플더네요.
그래서 이걸 컵홀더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닙니다.
이렇게나 지웠어요.
아, 지금,
한강에 온 지가 안 왔는데 아직.
지금 몇 분 안 왔거든요. <laughs> 30분도 안 줬어, 우리. 근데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양화진 공원에 가봐.
여러분이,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살짝 그러네요.
뭐라고 하는 것 같은 모델라고 지금 오늘.
여기는 다행히 쓰레기가 별로 없는 것 같네요. 드디어 찾았어요. 보호색을 하고 있는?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줍지?
잠깐만. Oh my god. Oh no.
다시 한번 얘기해 줄래?
아, 우리 진짜 선한 영향력인 것 같아. 야, 여러분 보이시나요?
어? 어, 와, 못 봤어.
오, 보이시나요?
아, 저기 두면은.
술 마시지 말래 누가?
너무 열심히 아니야, 그치?
어.
너무 열심히 저기다 버렸어.
그래, 잘도 감췄다. 아니 이렇게 서브시킬 그걸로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겠어.
맞아.
여러분 날씨가 이게 말이 안 되는 날씨입니다.
오늘 사실 진짜 더운 날이야, 그치?
아 오늘 진짜 좀 습하기가 거의 동남아급이에요.
맞아, 진짜 너무 더워요.
아 너무 더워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지금 쓰레기 줍기까지 하잖아요. 얼마나 덥겠어요?
퇴근길 하늘이 너무 예쁘네. 양화대교예요.
양화 노을이 지고 있어요.
너무 예쁘네요. 여기 보세요. 여기 있는 거 우리 못 줍는데. 가는 길에 이렇게 버려놨네. 열정! 쓰레기 숨기기.
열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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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아, 시원해. 어, 어, 하늘다, 하영아, 저거 찍어, 예쁘다.
오, 여기.
야 여기 치킨 같이야. 지금 그거 보.
일단 쓰레기부터 겠습니다.
아, 우리 부르는 거야 지금?
저희가 사실 꽁초까지는 지금 다 못 주워요.
진짜 꽁초는 저희의 몫이 못 될 것 같습니다. 양해해 주세요.
Yes. 발견.
집에 가서 손 깨끗이 씻어야겠다.
그러니까.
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어, 마, 아, 맞아. 여러분, 이렇게 버리면 아, 못한대요.
안
분리,
네
돼요.
그, 그 흡입이 안 된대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 비닐 버리는데. 그래서 딱지 안 돼요.
버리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돌아가, 가자. 차 온다.
어 조심해 정현.
우리 지난번에 하늘 못 보여줬잖아.
어, 보여줘, 빨리.
근데 오늘은 너무 예쁘네요.
음. 오히려 그러니까 이런 데는 사람이 많잖아. 그러니까 버리면 안 된다는 그런 게 있는 거야. 눈치가 보이는 거지.
그니까, 근데 오히려 저런 도시,
어.
아까 골목?
그런 뭐지?
길 골목?
어. 그러니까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쓱 버리는 거야.
어, 너무 많이 버려요.
어, 지금 여기는 별로 없어요.
어, 여기 있다. 여기도 하나 있다.
이런 종이는 무엇일까? 괜히 까보고 싶고 그러네.
그러게. 그니까.
아, 영수증.
영수증인가? 아.
내 핸드폰 어디 갔지?
나, 네, 정현이.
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핸드폰으로 전화하면서 내 핸드폰 어디 갔지 하는 느낌. 어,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이랬대.
어.
그때 같이 전화하고서, 어, 근데 내 핸드폰 어디 갔지? 개웃기지? 어, 야, 여기는 솔직히 숨겨놓은 거 아니냐고, 이 정도면.
어, 그렇겠다. 핫!
사탕 껍질을 왜 여기다 버릴까?
무슨 사탕이죠?
아유, 홍삼, 홍삼.
홍삼. 홍삼. 이렇게 하면 나 어깨까지 같이 나온다.
어. 좋지, 좋지, 뭘.
같이 있는 느낌.
으, 담배야.
우리 목표 지점이 다가오고 있어요.
마음에 들어야지. 예?
양화대교.
우리 집에 빌라 올로이.
불러줘야지.
택시 드라이버. 드라이버 아니야, 드라이버.
들어와봐.
없는 것 같아요. 아까도 왔는데. 들어갈까?
네. 이제 그러면은 복귀.
오케이.
덩그러니 외롭게 있네요.
정그런.
어, 그거 완전 추억의 노랜데.
야, 좀 됐다?
좀 됐어? 여러분 끝났어요.
약간 습관성 안녕. 뭔지 알지? 카메라만 들이면 일단 이거 해줘야 돼.
괜히 안녕.
힘들어요.
어, 소감은 뭔가 오히려 한강이나 이런 데는 좀 정리가 잘 돼 있는데 주택가들의 쓰레기가 많았다.
어.
응.
와, 진짜 너무 많네요. 약간 골목 이렇게 후미진 곳에 좀 많았어요.
응. 맞아, 맞아.
근데 한번 주위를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잘 보세요. 생각보다 쓰레기가 많네요.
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닥을 안 쳐다보고 다니니까 몰랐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네.
맞아. 그리고 아까 하영이가 우리가 찍진 않았지만 걸을 때 말한 것처럼 환경미화원 분이 이렇게 주 3일씩은 청소 정리를 해주시는데도
어, 어, 어. 3일이 뭐야? 진짜 합정은 사람도 많아가지고 더 매일매일
그- 아 그런가? 자주 와나?
매일 할 거야, 매일 할 거야.
오실걸?
아 근데
근데도 진짜 거의 하루 만에 담배꽁초가 그렇게 많다는 건 너무 충격적인 일이었어.
맞아 맞아 이런 담배도 많고 좋은 경험이었어요.
충격. 응. 네, 어쨌든 미션 완료했습니다.
네. 네, 봉투 하나를 버렸답니다. 그러면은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구독, 샬롬, 좋아요, 알림 설정.
아멘.